이번 시간에는 create database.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것은 실제 이제 select query나 혹은 insert, update, delete 같은 DML 문장들, 이런 것들을 배웠다고 하면 이번 시간에는 DDL이라고 합니다. 즉 Data Definition Language 해서 DDL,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거나 혹은 데이터베이스를 변경하거나 또는 데이터베이스를 제거하는 뭐 이런 것들을 주로 이제 하는 language, 이러한 형태의 구문들을 우리가 DDL, Data Definition Language다 라고 명명을 해서 부르는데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산 시스템에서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하고 구축하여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을 집을 짓는 것에 대입하면 비슷비슷합니다. 자, 그런 이제 관점에서 한번 집을 짓는 것과 대입해서 용어들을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일단 집을 짓기 위해서는 집을 설계합니다. 이 집을 설계하는 과정을 데이터베이스에서는 데이터 구조를 설계한다 또는 데이터 모델링을 한다라고 이제 명할 수가 있죠. 집을 설계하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에서, 자, 부동산이라는 것은 소유하고 있는 이제 땅이 되겠죠. 땅, 예, 땅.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여러 땅들 중에서 데이터 파일입니다. 이런 땅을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한, 즉 집을 세우기 위한 그런 터가 되겠죠. 이곳에 적절한 곳에 이제 집터를 잡죠. 아, 여기에다 집을 지어야겠다. 그래서 집터를 잡는 행위를 우리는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집터를 이제 토대로 해서 설계를 합니다. 그렇죠? 설계하는 행위를 아까 데이터 모델링이라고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데이터 모델링의 결과가 ERD, Entity Relationship Diagram, ERD라고 합니다. 데이터 설계 도면이 되겠죠. ERD라는 것이. 그래서 그 설계를 이제 토대로 해서 큰 구조를 잡고 방, 주방, 거실 뭐 이런 이제 공간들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각각의 공간들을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테이블이라는 이름으로 각각의 방들을 정의를 하게 되고요. 그 이제 각각의 공간에 적절한 가구들 또 기능들을 이제 하기 위한 여러 가지 가구들을 배치를 합니다. 그것을 이제 데이터베이스로 이제 대입을 해보면 이제 테이블에 각각의 column들을 정의를 하는 것과 흡사하죠.
그 다음에 이제 완성된 집의 가구들 뿐만이 아니라 필요한 여러 가지 물품들이나 이런 것들을 넣고 실제 이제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고 거기서 이제 활동들을 합니다. 그것들이 이제 우리 데이터 쪽에서 얘기하면 실제 이제 데이터들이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집을 설계를 해서 집터를 닦아서 거기에 집을 실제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집 안에 여러 가지 방들을 만들고 가구들을 배치하고 실제로 이제 생활들을 한다. 마치 이제 데이터 파일을 기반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하고 그 위에 이제 설계를 하고 ER 다이어그램을 만들고 실제로 그 만들어진 ER 다이어그램대로 실제 테이블들이 생성이 되고 그 테이블 안에 column들이 생성이 되면 그 안에 실제로 데이터를 insert하고 또 데이터들을 가공하고 그것들을 가지고 활용을 하는 거의 이제 비슷비슷한 컨셉으로 우리가 대입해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각 공간 안에 데이터들을 조회하거나 변경하거나 삭제하는 등의 데이터 조작 방법을 익혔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지금 이 시간부터는 데이터베이스, 또 테이블, column 등 데이터를 보관하는 장소를 생성하고 구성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DBMS 객체들, 특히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인덱스, 키, 제약 조건 등 이런 것들, 구조체를 생성, 변경, 제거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DDL이라는 데이터베이스 언어를 사용합니다. DDL, Data Definition Language. 그래서 create, alter, drop, rename 등의 키워드를 통해서 정의가 되고요. 이러한 그 키워드들, 명령어들은 DBMS 종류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납니다. 여기서는 이제 특히 이제 MySQL 기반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자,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먼저 데이터베이스를 생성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예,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의 저장소로서 MySQL에서는 데이터베이스는 테이블, view, trigger, 저장 procedure 같은 데이터를 저장하고 조작하는 데 사용되는 객체들의 집합체를 데이터베이스라고 하고요. 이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할 때는 create database라는 문장을 사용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create database if not exists 신규 데이터베이스명, if not exist라는 것은 존재한다면 만들지 않겠다라는 얘기고요. 존재하지 않다면 새로운 데이터베이스가 생성이 되는 것이죠.
If not exists라는 것은 MySQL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생략할 수 있고요. 데이터베이스 생성 전에 동일한 이름의 데이터베이스가 존재를 한다면 SQL warning 코드를 리턴을 합니다. 에러는 아니고요. 네. 자, 이런 문장을 쓸 create database enc underbar database 또는 create database if not exist enc database 이런 이제 문장. 그래서 enc database라는 enc underbar database라는 데이터베이스 명이 동일한 것이 존재하는지 체크한 후에 미존재할 때 생성을 하고 존재한다면 warning 메시지를 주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